진정해! 용서 못해! 돌려줘, 히요리쿤! 큰일 났다. 완전히 화나게 해버렸어. 결국 우리 둘은 싸울 수밖에 없는 건가? 어찌됐든 두 명이선 안 돼. 도망칠 방법을 생각하자. 빈틈을 보이면 죽는다. 메이플은 화가 나 있다. 저장 안 돼요? 자, 잠시만요. 메이플을 공격해올 생각이야. 내가 미끼가 될게. 그 사이에 어떻게든 해줘. 문을 두드려서 도움을 요청할 수밖에 없어. 상식적으로 이 순서긴 하거든요. 이거 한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? 근데 그럼 란마루가 너무 위험해지지 않나? 일 권. 메이플의 약점은 등 뒤의 틈이야. 였고, 감정과 색이야. 빨강은 분노, 파랑은 슬픔, 노랑은 기쁨이지. 음, 딱히 도움이 되는 내용이 없는데요. 즐거울 땐 같이 즐기자. 화났을 땐 얘기를 들어주자. 슬퍼할 때는 상냥하게 대해주자. 화났을 때 얘기를 들어주자고 했어. 소중하게 대해달라고? 소중하게 대해달라고? 소중하게? 근데 남 탓을 시키기만 하는 란마루를 살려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고? 하지만 란마루는 내 짝인걸? 버리면 불쌍하잖아요. 근데 이걸 도움, <coughs> 도움을 청하면 안 되는 게, 이거 보면 화났을 때 얘기를 드-, 들어줘야지 화가 풀린다고 했거든요? 그러면 이게 맞나? 저래에 있는 취향이 저런 취향이냐고? 치존이라고? 란마를 목줄하고 있다고? 아니야! 이건 목줄이 아니야! 이건 폭탄 스위치야! 모두 다 하고 있다고요! 이걸로 하겠습니다. 왠지 이게 얘기를 들어주는 거.